안녕들 하셨죠? 자, 고양시 장애인 문화예술 자립생활센터 복지 섹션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네, 어느덧 봄이 왔습니다. 코로나 상황은 2년 동안 온전히 코로나 상황에 시달렸고 올해 3년 차로 넘어 들어왔는데요. 지금도 아직 많은 사람들이 오미크론이라는 바이러스에 시달리고 있죠. 그래서 언제 끝날까 끝날까 바라기는 하는데 쉬 나아지지 않고 있네요. 저희같이 이렇게 자립생활센터를 운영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상당히 어려운 시기가 아니겠나 그런 생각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시고요. 또 이 평상의 날이 오는 그날을 다시 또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뵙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화면에 나왔죠? 차기 정부 공약으로서 22년도 하반기에 수급비 관련해서 뭔가 달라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공약했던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만약에 실행을 하게 된다면 상당히 금액이 좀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공약이니까요. 공약은 공약이기 때문에 <laughs> 지켜지면은 이제 다행이지만 안 지켜질 수도 있는 게 또 공약이고 또 이행하지 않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일단은 약속을 한 거니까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내용을 잘 아시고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싶어 한번 자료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우선 현재 정부는 생계급여 당사자의 재산 환산 소득 컷오프제라는 거를 도입하겠다고 약속을 했거든요. 이 부분이죠. 재산 환산 소득의 컷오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보시면 현재는 생계급여자, 즉 수급권을 가진 생계급여를 받으시는 분이 예를 들어서 의무부양자가 있으면은 이 의무부양자를 심사하게 돼 있죠. 그래서 그분이 이제 이 의무부양자가 일촌 및 배우자 또는 그 배우자에 대한 공적 자료를 조회를 통해서 연소득이 1억 원이나 또는 일반 재산 집이라든가 이런 게 9억 원이 초과하면은 이게 이제 의무부양자 기준에 이제 걸려서 생계급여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죠. 그러나 이것에 해당되지 않으면 무조건 다 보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이런 게 컷오프제라고 볼 수 있죠. 그 해당 기준선을 넘지만 않으면 그냥 보지 않는 방식이죠. 그런데 현재 우리 생계급여를 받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자산에 가지고 있는 것을 이 자산을 환산해서 일정 소득으로 환산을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예를 드려 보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에 이제 급여자가 한 1인인데 자기 혼자 이제 사는데 이 사람이 이제 노동력이 없고 근데 자기 주택을 하나 보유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공시지가로 약 1억 원 정도 한다. 이랬을 때 수급비를 과연 얼마를 실제 받고 있느냐. 자, 그래서 1억 원짜리 공시지가 지가에 해당되는 주택을 갖고 있을 때 재산 공제액을 서울 경기 지역은 6,900만 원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1.04%를 곱하게 되면 이제 이것을 매달 소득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소득을 인정하는 비율이죠, 이것이. 그래서 공식으로 보게 되면 1억 원 빼기 6,900만 원은 3,100만 원. 거기에 1.04를 곱하면 32만 2,400원을 매달 소득으로 보는 것이죠. 이것을 소득 인정액이라고 합니다. 실제 돈을 내가 어디서 가져오지 않아도, 벌어오지 않아도 이것이 이제 내가 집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해서 1억 원짜리 집을, 그래서 이제 매달 소득이 발생한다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보는 그런 기준이죠. 그러니까 실제로 1인 가구 생계급여비 한번 볼까요? 22년도 기준으로, 자, 1인 가구의 생계급여비가, 자, 여기 58만 3,444원으로 돼 있죠. 자, 요걸 기준으로 거기에 아까 소득 인정액인 32만 2,400원을 빼게 되면은 실제로 이분이 받는 돈은 26만 1,044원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근로 능력이 없고 단지 집 한 채 1억 원짜리 갖고 있음으로 해서 실제 지급받는 생계지원 급여비는 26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자, 이제 이것을 차기 정부에서는 이 컷오프제, 그래서 이런 요거 실질 소득 인정에 환산하는 이 32만 원 가량의 금액을 아예 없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 기준 이하면 여기 컷오프, 여기 9억 원이고 1억 원이고 하는 이 의무부양제처럼 일정 비율 이하게 되면 그냥 무조건 이 32만 원 가량의 이런 차감 금액, 소득 환산하는 것, 이 재산 환산을 소득으로 환산하는 것을 없애겠다. 그렇게 되면 실제로 그냥 1인 가구 지급액인 58만 원을 전부 지급받을 수 있게 되니까 상당한 금액의 생계급여비가 인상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재산이 아예 없는 그런 생계급여비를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문제가 안 되겠지만, 자신의 재산이 어느 정도 있고 금융자산이나 이런 자가주택이라든가 이런 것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러 가지 이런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계산하기가 굉장히 복잡해서 이렇게 생계급여를 계산해내는 거를 자기가 못하니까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데, 자, 이렇게 되면 완전히 컷오프제라서 일정 비율 이하면 보지 않겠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렇게 되면은 실제로 1인 가구일 경우에 이제 58만 3천 원 정도의 실급여비를, 생계급여비를 받을 수 있는 단순한 계산이 나오니까 과연 이대로 공약이 지켜질지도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부분이 달라지게 되면은 실제로 이제 인상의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수급비 관련해서 인상폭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달라지는 부분 하나 또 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현재 그 자료를 보시면은 22년도 기준 자료로 인해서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여기 1인 가구로 표시되어 있죠? 1인 가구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 1인 가구로서 혼자 사는 사람이 가장 많이 버는 사람과 가장 적게 버는 사람을 이렇게 줄로 쭉 세워서 그 중간쯤 되는 지점을 중위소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194만 원 정도 되겠죠. 여기 194만 원 정도. 요렇게 책정이 돼 있고, 2인 가구는 또 이제 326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7인 가구까지 이렇게 비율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생계급여는 이 중위소득의 30%를 지급합니다. 30% 되는 금액을. 그래서 1인 가구는 58만여 원, 2인 가구는 97만여 원 이렇게 지급하게 돼 있죠. 그런데 요번에 이제 그 공약 발표에 의하면 이 중위소득의 30% 지급하던 것을 35%로 확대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약 21만여 정도의 혜택이 예상된다 이렇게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적용은 이제 22년도 하반기부터 정권이 이제 인수가 되고 하반기부터 적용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요 부분이 이제 되면은 수급비가 인상이 되겠죠. 당연히 35%로 하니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요 밑에 하단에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요. 35%로 변경했을 경우 실제로는 자, 58만여 원에서 68만여 원, 그래서 9만 7천 원 정도의 인상 효과가 있고, 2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97만 원 정도에서 16만 3천 원 정도가 인상됨에 따라 이게 114만 원 정도로 인상이 되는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요. 자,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금액이 인상된다, 인상폭이 매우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와 더불어서요, 수급자 가구에 장애인, 노인, 아동과 같은 근로 능력이 없는 가구원이 있을 경우에는 추가로 개인별로 10만 원을 추가 지급하고 이 지급된 10만 원에 대해서는 소득 인정에서 제외하겠다, 이렇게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금액이 1인 가구일 경우에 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10만 원을 또 추가하면 19만 7천 원 정도의 인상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굉장히 큰 폭의 수급비 인상이 이루어지는 셈입니다. 자, 지금 이제 도표에서 살펴보신 것과 같이 이제 일단은 수급비 관련 이거 말고도 뭐 이제 주거급여에서도 뭐 달라지는 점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선은 가장 실제적으로 우리가 받는 지급액의 기준에서 보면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 이제 생계급여 쪽이니까 일단은 공약으로 발표했고 이렇게 하겠다고 다 발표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것이 어떻게 변동되는 것인가 한번 쭉 이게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이것이 이제 뭐 지켜질지 안 지켜질지는 미지수지만 공약으로 발표한 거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그다음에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지켜지는지 한번 여러분 지켜보시고, 이 수혜 혜택이 넓어지는 만큼 물가 상승률이 요즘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생활하시기 어려운 분이 많은데요. 수급비가 좀 인상되면은 그나마 생활에 좀 보탬이 되지 않을까 그런 바람에서 한번 자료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지인소 섹션에서 소식은 22년도 하반기 수급비 관련해서 차기 정부의 공약으로 인상폭이 이제 변동되는 부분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전달을 해드리도록 했습니다. 또 다음에 이제 다른 소식 갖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